근데 내 동선 왜 이렇게 그지 같냐? 어! 야, 이게 짧네. 내 동선 왜 이렇게 그지 같지, 근데? 왜 이렇게 짰지? 그냥 여기 사방 쭉 달렸었어야 됐는데. 동선 그지같이 짜다가 짜가지고 이걸 한 대 맞네. 예상했죠? 원래 감시자가 벽 비비면 그렇게 되는 거야, 이 녀석아. 어? 뭐야, 밀지 않았나, 나? <laughs> 뭐야? 나 방금 밀지 않았어? 뭐야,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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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내가 맞아서 다행이다. 내가 맞는 게 낫거든요? 차징에서 구출한 듯. 그러게. 뭐야, 나 잠식이야? 그래도 이게 또 솔랭 하니까 게임이 막 바로 그냥 판수 빨리빨리 해서 좋네요. 또 박사네? 뭐지? 어떻게 저렇게 되지? 근데 어떻게 저렇게 죽었지? 진짜? 베버의 법칙 겁나 빨라요. 안 가지. 가겠냐? 텔. 어? 뭐야, 탐상 또 죽었네? 뭐지? 버그인가? 저 정도는 버그 아닐까? 아, 까비. 몇 판째지 지금? 8판째인가? <laughs> 판수는 그래도 많아요. 판수는 아주 꾸역꾸역 채우는 중. 나 반수충 될 거야. 나 반수로 밀어붙일 거야. 온다. 아! 해! 나 골상이야. 피지컬 깡으로 밀어붙여. 어? 어이, 그거네? 허이! 아, 까비. 아, 아깝다. 이 녀석아, 이거나 맞아라.
<laughs> 야, 애들이 야무지네, 오늘? 아, 걸려서 안 되는데. 아, 까비. 아, 플래시만 잘 피하지, 오늘 진짜. 그 이후에 뭘 못하네? 풀 반응 잘하는 거 좋긴 한데, 이 이후에 후속이 없어서 좀 아쉬워요. 못 버틴 건 아닌데. 근데 노루도 좀 존재감 좀 없을 때 버티는 게 좋거든요. 나이스. 잘 구했다, 근데. 너무 잘 구했다, 이거. <laughs> 안 돼! 항해사야! 고맙다! 잊지 않을게! 잊지 않을게! 항해사야. 미안해. 네, 절대 이 은혜 잊지 않을게. 아마지롱. 잊지 않을게, 항해사야. 진짜 좋은 항해사였다, 진짜로. 와, 까비. 왼쪽으로 트네, 얘가. 근데 이렇게 하는 노루 어디서 봤는데, 이런 스타일? 나 겁 해줘야지, 해줘야지. 찌르르. 그렇지, good. 아, 까비. 시도 좋았다, 그래도. 92. 근데 여기가 막 도끼거든요? 빠져줘야 되는데, 나. 구출 받으면 여기로 빠지죠? 2층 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, 2층 못 갈 것 같고. 아니다, 2층 쪽으로 가야겠다. 이거 카우보이가 저기 있어가지고. 공인만 안 맞으면 되거든요? Nice, good. 얘들아, 등 뒤에서 그랩 막아줘. 쭉 달릴게. 나이스. 플래시 쓸 것 같았는데 아주 잘 됐네요. Good.
층 차이. 내려가고. 여기서 그랩 대하로 씹으면 딱이거든요. 아싸, 실패했다. 이러면 아덕각이지. 이러면 아닥 나와요. Good! 이게 게임이지. 빙글빙글 돌아. 이게 게임이지. 나 여기 찌롱. 이게 맞네? 아, 대야 눌렀는데. 아, 눌렀는데, 씨. 얘네 나가겠다. 이 정도면 나가요. 저도 안 될 줄 알았는데 Y축이 생각보다 좋네. 야, 이건 근데 항해사가 나 아까 다 맞아줘가지고 항해사가 살렸다 이거. 애들이 마지막에 플래시도 잘 막아주고. 야, 이게 자꾸 이거 생존자 좀 혐오 걸려가지고 감시자 하려고 하면은 계속 이렇게 또 잘해주네. 오늘 말이 안 돼. 근데 솔직히 진짜. 예? 오늘 저녁 랭 때 혹시 랭 돌리시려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마음 단디 먹고 하세요 진짜로. 아니면 한 일주일 뒤에 하세요. 말이 안 됨 진짜. 열받아. 내리 졌냐고요? 조용! 아픈데 팩트 밴입니다. 딴딴딴. 그래도 이 회전목마 옆에 있으니까 참 소리가 좋구만. 죽었네. 이거 항해사가 구출하면, 아, 항해사 멀구나. 샤머님이 가시네요. 구출 한번 하면 내가 좀 끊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그리고 얘 플래시였거든요? 여기 올 때까지 그냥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 한번 쳐주죠. 아, 대하고 고양이 어디다 팔아먹었냐 얘? 아, 그렇게 가버리면은 내가 따라갈 수가 없는데? 들어갈 수 있나? 나이스. <laughs> 아, 잠깐만. 들어가서 안 되는데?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와, 이게 안 사라지네?
메롱, 나 도망갈 거지롱. 메롱. 아, 잠깐만. 아, 벽 비볐다. 까비. 비었지롱. 고민될걸? 잘 가요. 야, 장틀막은 좀! 미안합니다! 미안. <laughs> 바로 사과한다. 미안. 이렇게 또 날 가두네. 어! 야! 나도 살려줘야지! 나도 사람이야! 나도 살고 싶어! 나도 나가고 싶은 사람이라고! 아, 근데 나가면 돼. 나가면 괜찮아. 나갈 수 있으면 상관없긴 해요. 그래서 못 나간다? 진짜 이거 욕 먹어야 돼, 이거. 못 나가면. 근데 항해사로 또 나갈 듯? 오, 이거를? 이거를 나를 도와주러 온다고? 아닌가? 설마 항해사 못 나가? 아니지? 어? 왜 항해사 왜 가만히 있어, 근데? 어, 이거 맞냐? 이거 근데 사도 플래시 써가지고 이거 우리 나갈 수 있겠다. 아, good, good. Good, good, good. Good, good. 이거 판단 좋았다. 중간대기 good. 가자! 가자! 나가자! 열어줘! 가자! 문 열어! 가자! 예. 간다, good. 아, 어서오세요. 어씨, 뭐야? 뭐야? 우산이네? 선판자? 선판자? 푸시니까 쭉 빠지죠.
<laughs> 절대 못 잡지. 우산이 골상 어떻게 잡아? 못 잡아. 딴따라딴딴딴딴. 왜 안 나가? 아, 씹혔다, 키가. 키가 씹혔어. 안 나가. 이게 키가 씹히네? 안 맞았고. 안 맞았고. 미리 내리고. 어? 아, 플래시구나. 어쩐지 왜 만나 했네. 생각보다 많이 안 돌았네, 해독기. 큰 공이 지하 통로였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내가 잘못 봤나? 아, 지하 통로래. 지감? 짝집으로 빠지고 싶은데. 나이스. 나 손절 같은데? 해독기나 돌리자, 이거. 아이, 그래. 정비나 돌리자. 나 해줘. 이거 시간 좀 많이 끌렸다고 생각돼서 운영하네요, 우산이가. 치료해줘? 그래. 근데 이거 해독하는 게 낫긴 한데. 근데 지금 상황이 좀 여유로우니까 그냥 다 해주죠. 상황이 좀 좋아서. 성공 같네. 이러면 내가 성공 돌려야겠다. 마술사가 돌리던 게 있거든요? 야, 근데 마술사가 한 대도 안 맞았네? 이러면 재행 땡길 것 같긴 한데. 100이었지, 아까? 아드가? 역시 이렇게 몰래 딱 와가지고 이렇게 캐야 된다니까?
저기 대놓고 문 따는 것 봐. 마술사 한 대 맞아놓고. 우산 놀린다, 우산 놀려. 플래시. 플래시 컷. 야, 나쁘지 않네요. 이게 한 방에 애매하다. 좀 빠져있자. 숨어있자. 슈퍼를 지었네? 이러면 나가지. 슈퍼 쪽에다가 재행 탔는데? Good. Good, good.